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드가 일단 딱 요거로 해놓으면은, 자, 보세요. 반짝반짝반짝 막 난리 나죠. 그쵸? 요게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드라고 해서, 만약에 내가 지금, 어, 지금 여기가 만약에 뭐 이십오 도다. 그럼 살짝 좀 훈훈하잖아요. 근데도 아, 나는 더 따뜻하게 하고 싶다. 완전 뜨겁게 이 공간을 만들고 싶다. 뭐 하더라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드로 딱 맞춰 놓으시면은 네 개가 다 켜지지 않아요. 얘가 알아서 온도에 맞춰서 조절합니다. 뭐 일 번만 켜졌다가 뭐 삼 번이랑 뭐 일 번 켜졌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거 이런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드는 내가 굳이 신경 쓰고 싶지 않을 때, 그냥 내버려 두고 싶을 때, 알아서 온도 조절 해줬으면 좋겠을 때, 그럴 때 활용하시는 거고요.